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네요. 닥터레미와 함께하는 설날이 다가왔습니다. 설날에는 여러 친척들과 함께 새해 인사를 하게 되잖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함께 새해 인사 해볼까요? 자, 친구들 새해 인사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헉, 누구지?
안녕하세요, 레미 박사님. 퍼니예요. 친구들 안녕.
그 퍼니가 이 퍼니라고? 세상에, 되게 신기하다. 이제서야 알게 되었다니. 아무튼 퍼니 너무 반가워.
반가워요.
다음 시즌에는 퍼니가 진짜 나오겠구나. 그렇다면 퍼니야, 프랭크는 어디 두고 왔어?
박사님, 여기 있잖아요. 프랭크, 나와, 나와.
프랭크까지 나왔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레미 박사,
퍼니가
프랭크와 설날 인사를 함께 할게요. 여러분들 새해에도 더 건강하고 멋진 과학자가 되길 바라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안녕.